가속, 가속. 아, 이거 진짜 떨린다, 떨린다. 와, 반지, 와. 왕관보다 훨씬 중요해. 뚜껑보다 반지가 훨씬 중요합니다. 지금 일단은 채광국 보상은 다 받아놨고요. 자, 훨씬 중요해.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와, 못하겠다. 와, 진짜 가슴 떨립니다. 진짜. 금보보보, 와. 자, 꾸야는 할 수 있다. 꾸야는 할 수 있다. 자, 오픈! 짜잔! 아, 여러분, 저 또 눈 감고 있어요. 와, 못 보겠어. 무서워서. 하, 일단 아까처럼 빨리 창을 내려버리고, 창을 내려버려요. 하, 창을 내려버리고. 아, 맞다. <laughs> 잠깐만요. 아, 이번 개인 군비가 잠깐 이거 생산이 아니잖아. 개인 군비가 아니잖아, 이거. 아, 참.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요 점수로 확인해 봐야 되나? 요 점수는 제가 좀 전에 정확히 확인을 못 했는데, 얘는 원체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올라 오십만 올라가도 별로 이게 없어요. 아, 아닌가? 이것도 여섯 배니까? 자, 한번 볼까요? 자, 오늘 몇 점일까? 자, 몇 점이야? 몇 점? 몇 점? 몇 점? 택도 없었네. 보니까 딱 보니까 <laughs> 이건 보라색 그냥 나왔네. 딱 보니까. 자, 볼까? 자색 만점밖에 안 돼. 만점. 만점 여섯 배 육만 점이잖아. 금색. 아, 이렇게 또 하나가 또 가는구나. 또 이렇게 또 하나가 가는구나. 어디 있니? 그래, 야, 이거 뭐 어떡하지? 이거 그냥 이거 완전 그냥 이거 분해감인데, 분해. 자, 분해하면 뭐 주니? 십분의 일 준다고? 수정을 십분의 일밖에 안 돌려준다고. 야, 니네, 야, 리턴 십 퍼센트면 야, 너무한다. 야, 캐시백은 원래 뭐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부터 하는 거 아니야? 하, 자, 그렇게 열심히. 자, 금색 장비 하나와 라이더 수정 이만 오천 개 정도가, 이만 육천 개가 사라졌죠? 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자, 금색 장비 이거 내가 어떻게든 뽑아야 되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와, 자, 어쨌든 저 금색 장비를 하나를 다시 뽑아야 합니다. 자, 우선은 이건 그렇다 치고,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그죠? 아직 더 남았어. 아직 더 해야 돼. 우리 장비 많잖아 지금. 와, 뭐뭐 있죠 지금? 잠깐, 얘도 보라색 뽑아야 되고, 활. 야, 이거 금금금주 한번 갈까요? 금금금주 단검 이런 거 되거든요. 금금금주. 하, 이 수정 들어가는 이 가격 대비 너무 이게, 아, 너무 약해요. 이게 금금금주 하기에는. 자, 오늘 제가 그래 보병 한 세트 그냥 날려보자. 자, 유랑자, 유랑자 지금 이거 보라색이 필요한 거죠. 야, 얘도 재료가 없네. <laughs> 자, 열심히 재료를 쪼개야 합니다. 자, 일단 분해. 아, 분해해. 괜찮아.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이게 없으니까, 자, 우선 하나 하나 들어갑니다. 얘도 얘 두 개가 필요했었나? 그렇죠? 자, 무조건 나오지 이거는. 그렇지. 재물을 씨, 라이더를 갖다 바쳤는데 얘가 안 나올 리가 있나. 라이더를 갖다 바쳤는데 당연히 나오지. 자, 하나 더 뽑아야 되죠? 보면은 두 개. 자, 하나 더 뽑아보자. 아, 라이더를 받쳤는데 안 나올 리가 있나. 당연히 나오지. 그냥 얘는 얘가 없잖아요. 뭐 하나는 또 파란색을 넣고 해야 돼. 야, 얘 넣자. 그래. 몇 개 없으니까.
무조건 보라색이지. 이게 뭐야? <laughs> 얘도 파란색이 나온다고? 야, 니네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야, 하나 띡 하나 제물로 띡 하나 던져주고 그 다음부터 그냥 개똥망 하는구나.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이해할 수 있어. 자, 그냥 계속 뽑습니다. 계속 뽑고요. 아, 어차피 오늘 뭐 육박도 다 돼가는데 육박 해야지. 그렇죠. 보라색 나왔죠. 잠깐만, 지금 육박 하려면 크으, 점수 많이 올려야 된다. 육박 하려면 천팔백만 올려야 돼. 자, 천팔백만이면 와, 괜찮아. 잠깐만요. 재료를 한번 볼까요? 자, 우선 두 개가 완성이 돼 있고, 그리고 다른 것들이 없는 거죠. 지금 망토 하나 있어야 되네. 망토 보라색. 그래서 그냥 만들 수 있네요 뭐. 아, 잠깐만, 이거 다른 게 없잖아. 얘로 하지 뭐. 그래, 망토 또 하나, 망토 하나 들어가고요. 깔끔하게 보라색 단. 그렇죠. 자, 또 준비가 됐습니다. 이게 좀 전에 제물을 바치긴 했는데 그 제물이 얘들이 원하는, 우리 라이더 신께서 원하시는 그 제물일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넣어놓고 얘는 그대로 금색 두고요. 보라색 두 개, 그리고 망토 보라색. 자, 갑니다. 아, 이거 가슴이 떨린다. 금보보보. 야, 금보보 말고 또 뭐 있지? 금주주주도 있죠? 금주주주. 그렇죠. 일단 금보보보 한번 도전. 차, 눌렀어, 눌렀어. 어떻게 이거. 와, 살 떨리는데 이거. 여러분, 금보보보 눌렀어요. 금보보보 바로 그냥 가서 이런 거 그냥 빨리빨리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아, 또 떨리는 순간이 왔어. 잠깐만. 지금 포인트 볼까? 포인트? 포인트? 아, 얘 뭐야? 아, 예. 그렇죠. 드래곤 크리스탈 소모를 했기 때문에 올라갔죠. 현재 사천팔백육십팔만. 자, 다시 한번 눈 감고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자, 확인 안 했어요. 저 눈 감고 있어요, 지금. 와, 일단 창을 닫아. 창을 닫고, 자, 똑같이. 자, 하, 오늘 진짜 이거, 하, 제발. 야, 지금 두 개 도전했는데 하, 성공 확률 절반, 오십 퍼센트예요. 그죠? 지금 세 번째 도전이잖아요. 두 개 중에 세 개가 금보보보로 떠주면, 아, 이건 뭐 끝장나는 거지. 자, 이거 포인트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과연 몇 점이 됐을까? 사천팔백만 점에서 과연 몇 점이 됐을까? 자!
패배.
그냥 딱 봐도, 그죠? 딱 봐도 그냥 <laughs> 우리 보라색 나온 걸로. 야, 이러다가 <laughs> 라이더 보라 세트 나오겠는데? 그죠? <laughs> 너무한다. 괜찮아. 신에게는 아직, 아직 남아있는 드레드노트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 자, 그러면 이제 신발도 해봐야 되잖아. 신발. 신발 뭐 들어가니? 자, 그렇죠. 보라색 장화, 기병장화 두 개, 보라색 궁수장화 하나. 자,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보라색 만들기가 더 어려운데. <laughs> 주황색 만들기가 더 좋은데. 금주주주 한번 가볼까요? 금주주주. 얘가 없잖아, 근데. 곰발바닥이 없잖아, 이거. 아, 호랑이구나. 곰, <laughs> 호랑이, 죄송합니다. 호랑이가 없잖아, 이거. 아, 나 금 하나를 또 쪼개야 되나. 이게 장비를 효율적으로 분배를 잘 해야 합니다. 다른 거는 지금 금 하나가 있기 때문에 되는데, 제가 웬만하면 지금 이거 두 세트를 안 쪼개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건 또 뭐 있지? 칼 되죠, 칼. 칼 되잖아, 칼. 그죠? 칼 보라 하나 있고, 얘는 후딱 만들, 아, 칼 해보면 되겠네. 칼. 칼. 얘는 그냥 주황색 넣어버리죠 뭐. 주황색 넣어버리고, 아니다, 아니다. 자, 칼. 드레드노트 칼. 이게 보라색이 필요하다고? 야, 이거 택도, 재료가 택도 없는데. <laughs> 아, 이 금색 있네. 이렇게 된다면 또 바로 분해 들어가고 또 제작 들어가죠. 자, 분해. 여기 또 하나를 분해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 됐네. 이렇게 하면 보라색 하나 나오네. 자, 재물을 갖다가 <laughs> 라이더를 맞췄으니까 얘는 무조건 보라색이지. 어, 뭐야, 이게 파란, 장난 아니야 지금? 야, 지금 잠깐만. 제가 볼 때 지금 타이밍이 완전 꼬였어. 완전 꼬였어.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우선은 이거 보라색 우선은, 아, 또 분해해야 돼. 하, 큰일 났다 진짜. 재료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야, 뭐 생산 라인이 어디 갔니? 보석과 함께 재료와 함께 많은 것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라이더 재료 한번 확인 다시 한번 해보고요. 지금 현재 이거 보라색 하나 있는 거고, 얘도 보라색이 하나 있죠. 얘만 있으면 돼. 얘만, 활만. 이거 주황색 그냥 넣어버리면 삼만 육천 개. 와, 너무 많이 뜨는데 이거. 와, 근데 확률이, 확률이 그닥 좋지가 않아요. 이거 잘못하면 오렌지 나올 확률이 더 커지는데 이렇게 하면. 야, 이건 아닌데. 금주보보. 이번에 금주보보 한번 가볼까요? 금주보보. 재물을 하나 또 좀 전에 소비를 했기 때문에 될 수도 있습니다. 금주보보, 금주보보 한번 도전해보도록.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잠깐만. 금주보보 하지 말고, 자, 유랑자 이거 확인 한번 더 해봐야죠. 이 보라색이 되는지. 지금, 아, 늑대, 늑대 가죽이 없네. 애새끼 가죽을 벗겼어야 되는데, 아, 큰일 났습니다. 이거는 그렇다면 잠깐만. 어떻게 하느냐. 얘를 일단 뽀개. 뽀개서 늑대 만들면 돼요. 자, 요렇게 다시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금보보보 사 차, 사 차 도전. 자, 생산 눌렀어, 눌렀어. 하... 일단 가속해야죠. 야, 보석과 재료와 라이더 수정과 정말 많은 것들이 소비되고 있습니다. 자, 또 확인해 봐야 되는데, 자, 여러분 사 차 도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또 눈 감았어, 눈 감았어. 안 보여. 크, 일단 창을 또 내리고, 아, 고민된다 진짜. 크, 이거 확인을 할까 말까 고민이 돼 진짜 이거. 아, 걱정, 크, 불안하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이건, 아, 버프는 지금 하고 있구나. 잘. 자, 과연 점수가 몇 점이 됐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떨린다 근데. 와, 이게 사 차 시도인데 말이죠. 네 개 중에 두 개만 돼도 정말 대박 중에 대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점수 확인. 자, 자, 자. 점수가 많이 올랐는데? 아니, 근데 제가 중간중간 지금 재료를 계속 생산으로 뽑고 있어서 지금 보라색 장비를, 재료를 제가 지금 장비를 지금 계속 뽑고 있거든요. 이렇게 주황색이랑 이런 걸 좀 몇 개 뽑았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도 실패 아닌가 싶습니다. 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확인을 못했어요. 꾸야가 무서워서. 와! 역시나 역시나 <laughs> 보라색. 이번에도 실패. 야, 이 뭐야 진짜. 아, 네 개 중에 하나 성공한다고? 야, 이러면, 야, 이 별로 이득이 아닌데. 뭐 손해는 아닙니다. 아직까지 손해는 아닙니다만 이득도 아니에요. 손해도 아니고 이득도 아니야. 자, 드디어 마지막 도전만이 남았습니다. 마지막 도전은 뭘로 할까요? 마지막 도전은 금금금주, 금금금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야, 금금주주? 이것도 살짝 땡기는데? 아, 근데 이거를 하게 되면 장비의 여분이 많이 부족해집니다. 아, 이거 고민되네. 단검 맞추긴 해야 됩니다. 단검이 일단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단검과 갑바. 야, 갑바 이거 하나가 없구나. 갑바. 어, 주황색 제작이 되네요. 갑바 주황색을 제작을 해서 갑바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황색을 만들어야 되죠. 금금주주를 얘를 한번 해볼까? 재물 삼아서. 어차피 나와도 주황색을 쓰면 되니까. 그렇죠? 아, 현명한 생각 아주 좋아. 자, 바로 누릅니다. 금색 나오면 뭐 thank you고, 안 나와도 나는 주황색. 자, 확인! 자, 바로 금금주주. 잠깐, <laughs> 좋아할 게 아니라 잠깐만. 지금 라이더가 금색 나올 타이밍인데 지금 얘가 나온 거 아니야 이거 혹시? 또 거지 같다 또 진짜. 또 이런 식으로 가지 또 가슴이 아파 버린다. 스테퍼가, 제가 스테퍼 장비가 지금 여분이 없어요. 스테퍼 장비 여분이 없기 때문에 스테퍼 주황색을 만들어서 금금금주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퍼 갑바 주황색을 만들 수가 없네. 재료가 없네. 골치 아프네. 재료, 야, 재료 사 이걸 보석으로? <laughs> 잠깐만, 이건 미친 짓이야. 그것은 아니고 뭔가 다른 거를 제작을 해서 지금 재료를 올려야 돼. 아, 얘 좋네. 일단 주황색 하나, 주황색 얘가 하나가 나오겠네요. 이걸 하나를 올리고, 자, 이런 식으로 재료를 복합적으로 만들면 됩니다. 참, 골치 아프다 진짜. 와, <laughs> 있는 재료를 소비하고 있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이건 아니잖아 지금. 자, 일단 주황색 망토 그냥 뽀갤게요. 오늘 얘는 이제 마지막 도전이기 때문에 얘를 쪼개고, 자, 주황색만 만들면 되잖아. 주황색만, 그죠? 지금 얘가 없는 거잖아. 얘를 만들어야 되네. 그러면 이렇게 강제로 뭐 만들어야죠 뭐. 야, 이것마저도 보라색 나오면 진짜 와, 골 때리는데, 그죠? 역시 그렇지, 보라색이 나올 수가 없죠. 난데. 야, 이거 주주주파 이거 <laughs> 무서운데 이거는? 아, 저는 이거는 못하겠네요. 이거 말고 잠깐만, 보라색만 있으면 되잖아. 그렇지, 이렇게 보라색만 있으면 되는데 뭐. 저는 똑같은 거 네 개를 넣질 않아요. 한 개라도 아껴야 잘 살지. 하게 보라색 딱 나오잖아. 깔끔하게 보라색 나오잖아 딱. 봐봐. 하, 기가 막히네. 스테퍼 딱, 갑바 딱, 칠십일 퍼센트 빡.
바로바로. 야, 오늘 보석이랑 <laughs> 너무 낭비하네. 나 하나 보석 병 뽑아야 되는데. 깔끔하죠. 나왔죠 이제? 재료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일단은 저는 stepper 장비를 쪼개지 않고 일단은 오늘 얻을 수 있는 건 얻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도전인데, 야, 이것까지 해봐야, 생각해봐. 보라색 세 개, 얘가 금색 나와도 금색 두 개, 결과적으로 그냥 라이더 수정 이십만 개 써서 금색 두 개 얻은 거랑 똑같은 셈이잖아요. 이게 금색 떠주면 라이더 수정 만 개 이득이네. 아, 의미 없다 진짜. 여러분, 도박이 이렇습니다. 우선은 자, 와, 이거 가속도 엄청 많이 들어가네. 야, 일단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금금금주, 오늘 대미를 장식할 금금금주 라이더 갑바 도전에 들어가겠습니다. 생산! 아, 눌렀어 눌렀어. 크, 일단은 뭐 이벤트는 줄구장창 깨지네. 아주 좋네. 야, 이것도 얼마 안 남았는데 <laughs> 그냥 깨야겠는데. 야, 어, 육박. 와, 건축나 얼마만에 보는 육박이야 진짜. 와, 너무 좋다. 이것만 해도 저는 뭐 기분 좋습니다. 자, 우선은 가속으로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쓸 수 있는 거 다 써. 자, 완료를 했고요. 와, 이것도 무서워서 못 보겠어. 사실 금금금주는 진짜 숨도 안 쉬고 열어보는 건데 저는 이것도 무서워서 지금 못 보겠어요. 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눈을 감고, 야, 눈 감어, 눈 감어. 짠! 확인! 장 내려, 장 내려, 장 내려, 장 내려. 일단은 개인 군비를 깨기 위해서, 자, 얼마 안 남았죠? 뭐라도 막 지금 뭐라도 막 그냥 다 만들어야 돼. 지금 <laughs> 할 수 있는 거는 다 만들어야 됩니다. 잠깐만, 이렇게 하면, 야, 이거 금 이거면, 야, 볼까 한번. 아, 얘가 또 없구나. 얘로 하면 되잖아. 그렇지. 이것도 하나를 쪼개고 얘를 올리고 하나를 쪼개면 깃털을 얻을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stepper 모자, 모자나 열심히 만들자. 그래. 자, 모자도 만들어야 되고, 어, 여기도 재료가 좀 충분하네요. 아, 이거 되네. 활 되네, 활. 활 바로 생산. 금금금주 또 생산. 아, 포인트 올라갑니다. 포인트 올라가요. 아, 좋아. 야, 근데 아까 칠박이 얼마 안 남았었는데 안 뜨는 거 보니까 금색이 아니라 <laughs> 주황색 나왔나 보다, 라이더. 와, 골치 아프다. 짜!
패배.
아, 정말 왜 이러니 정말. 와. 이건 심지어 늑대가죽 금색 세 개 들어간 제품 아닙니까 이거? 야, 무서워서 확인은 못하겠고 진짜 나한테 너무한다. 이거 왜 이러니 진짜. 와, 아직 신에게는 몇 가지 장비가 더 남아 있사옵니다. 자, 이런 거 쪼개 쪼개서 일단은 개인 구미부터 깰게요. 아, 무서워서 확인을 못하겠어요. 여러분 양해 좀 해주세요. 제가 무서워서 확인을 못하겠어. 와.
무서워서 확인을 못하겠다 진짜. 와, 이런 건 그냥 그럼 사정없이 그냥 바로 그냥 연이어서 사정없이 까버리지. 그냥 숨도 안 쉬고 해버리죠. 그냥 이런 거야 뭐. 일도 아니고. 잠깐만, 아까 내가 활이 활이 금색이 필요한데 얘도 없고, 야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주주주 초는 아니죠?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주주주 초는 아니야. 자, 계속해서 마저 늑대, 야 잠깐만, 늑대 가죽을 더 뽑을 뭐가 없는데 얘를 금색으로 빨리 올려야 되겠네. 얘를 금색으로 빨리 올리고 금 보보보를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그렇게 해서 금색 활을 만드는 겁니다. 참, 말이야 쉽지. 말로 하면 이미 뭐 다 했지 뭐. 아, 근데 저거 확인해야 되는데 무서워서 확인을 못 하겠네. 어떡하죠 이거? 와, 이 타이밍에 저 느낌 왔어요 지금. 아, 내가 버프가 떨어졌구나. 바보 아닙니까? 버프가 떨어졌네. 자, 점수부터 확인을 한번 해야죠. 아, 점수 많이 올랐네. 버프가 떨어져 있었으니까 일 배수가 감소된단 말이죠. 아, 이 배수가 감소된단 말이죠. 네 배만 된단 말이죠, 포인트에. 그러니까 이럴 수 있어. 야, 금색이 나왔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그렇지. 그렇지. 금금금주는 숨도 안 쉬고 금색 뽑아줘야지. 이 정도로 오늘 어쨌건 라이더 세트 제작 도박은 본전은 했는데요. 야, 본전한 게 어디야. 야, 근데 이거 보라색들 어떡하냐 이거. 야, 창피하다 창피해. 야, 이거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보라색으로 신발 하나 만들어갖고 <laughs> 금색 두 개 보라색 네 개 차고 다닐까봐. 이게 보라색부터 세트 효과가 붙는단 말이죠. 자, 한번 볼까요? 신발. 자, 아, 심지어 신발은 금이 되는데 수정이 없지. <laughs> 그렇습니다. 야, 이거 잠깐만. 야, 결국에는 나에게 지금 게임사가 또 나한테 이거 과금하란 얘기잖아. 결과적으로 니네 나한테 과금하는. 그러면 꾸야는 보라색 섞인 라이더 세트, 보라색 섞인 라이더 세트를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던 거 마저 하고요. 얘가 지금 얘를 올려서 빨리 그거 해야 되기 때문에 자, 하던 거는 마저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라이더 세트 도박은 정말 모험이다. 미친 짓이다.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말 후회 막심. 나 지금 뭐 한 거니? 보석은 보석대로 날려. 그냥 라이더 수정만 본전치기 그냥 빰빠라밤 한 거예요. 이게 의미 정말 없다. 꾸야 너 바보 아니니? 이게 뭐 한 거니? 참, 재료는 재료대로 날려. 심지어 지금 저는 이 보병 장비죠. 드레드노트 세트 하나가 그냥 사라졌죠. <laughs> 의미 없이 사라졌어요. 그거 수량이면 한 세트 딱 만들 걸 제가 준비를 해둔 거란 말인데 금색 두 개 뽑고 한 세트 분량이 사라졌다. 가슴 아픕니다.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꾸야입니다.